유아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죄를 짓게 하는 사탄 마귀로부터 무기가 돼줘요. 우리는 이런 성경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해야 돼요. 이번에 우리 성경 암송대회를 하게 돼요. 우리 성경 암송대회를 통해서 우리 이 지혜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성경 암송대회 참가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요, 우리 어린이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다 외우는 거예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엄마랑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외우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 성경 암송대회에 참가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암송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생님이 먼저 외워볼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유아부 친구들 두 번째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엄마가 한 절, 또 우리 친구들이 한 절 이렇게 해서 말씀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22절 말씀. 아멘. 우리 유아부 친구들 말씀 암송 잘 했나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말씀 영상을 보지 않아도 말씀 암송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엄마와 집에서 같이 연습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기도로 응원하도록 할게요. 안녕!